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알렉시오스 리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기대보다 조금 못 미치는 성능으로 나왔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한편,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야금야금 딜을 하는 수치가 의외로 나쁘지는 않다, 요렇게도 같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도저도 아니게 이야기를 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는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구성은 5성 배포 캐릭터답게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에치오나 카산드라가 굉장히 복잡하게 이것저것 설정을 해야 됐던 것과는 달리 알렉시오스는 그냥 최종 술식 하나만 보고 쓰면 된다는 심플한 느낌이고, 거기에 심지어 행동을 본인이 할 필요도 거의 없는 그런 느낌의 캐릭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행동 서포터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서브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사실상 거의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특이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통찰 효과 덕분에 아군이 암살을 썼을 때 자신의 아드레날린이 쭉쭉 차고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일정 부분 확률적으로 공짜 최종 술식을 같이 쓰게 됩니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좋은 서브 딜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성능이 조금 실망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역시나 이 자동 시전 확률이 기대보다 너무 낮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카산드라가 들어갔을 때 10%, 카산드라가 없으면 5%인데 이게 딱히 형상을 한다고 보정이 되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10%면은 제대로 활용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낮은 수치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카산드라가 없을 경우에는 5%면 거의 안 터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쓰기가 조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기본 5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풀형상을 한다고 해도 이제 개수가 500%밖에 안 나오고요. 이러면은 조금 불만스러운 수치일 수밖에 없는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이수의 피로 보정을 해주고요. 그렇게 되면은 기존 캐릭터에 비해서는 꽤나 괜찮은 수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추가로 암살에 의한 버프 효과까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나쁜 수치라고는 부를 수 없겠지만, 이게 처음에 캐릭터가 공개됐을 때 기대했던 만큼 펑펑 터지고 그런 것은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써봐도 그렇게 만족스러운 서브 딜링을 해주지는 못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아예 서브딜러로서의 가치가 없느냐라고 물으신다면 그렇지는 않은 게, 이 아군이 암살을 발동했을 때 차는 아드레날린 수치가 생각보다 좀 많은 편이라서 이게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한 두 턴, 세 턴 정도에 한 번씩 수동으로 최종 술식을 사용할 수 있고요. 요것만 해도 사실은 꽤나 괜찮은 딜 기여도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명함 카산드라가 전사 트리를 다 찍고 스파르타킥 위주로 진행을 했을 때 에치오 파티에 같이 들어간 명함 카산드라랑 지금 첫날 배포된 이형상 알렉시오스가 거의 비슷한 딜량을 뽑아줍니다. 물론 카산드라의 설계 자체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명함으로 딜링을 하기에는 조금 손색이 있고 1형상을 최소한 확보를 하든지 아니면은 보통은 3형상을 뚫어줘야 카산드라를 만족스러운 딜러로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명함 카산드라를 따라잡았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서브 딜러냐 하면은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딜 숫자 자체가 그렇게까지 불만스러운 숫자가 뜨지는 않기 때문에 나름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는 합니다. 대략 이 형상 에치오랑 비교를 했을 때 에치오의 파르치온 친퀘데아 조합, 그러니까 치명타가 팡팡 터지는 요 조합에서 추가 타격이 한 10만 정도 뜰 때 알렉시오스의 공짜 궁극기가 한 5만 정도 떠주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운에 따라서는 상당히 괜찮은 서브딜러 역할을 한다고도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 결국은 알렉시오스의 성능에 불만이 생기는 이유는 자동 시전 확률을 생각하면 카산드라를 반드시 대동해야 되고, 암살 횟수를 생각하면 에치오랑 반드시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에치오, 카산드라 요 조합에 알렉시오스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파티의 자리가 너무 빡빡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급 서포터랑 경쟁하기는 조금 손색이 있는 알렉시오스가 빠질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가 기본적인 이제 불만의 핵심인데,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에치오랑 카산드라 조합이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그냥 조금 손해보고 재미삼아 알렉시오스를 넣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는 스펙이라서 이거는 정말 그냥 플레이 성향에 따라서는 알렉시오스를 주력으로 사용을 해도 문제가 없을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 메인 파티로 쓸 정도로 알렉시오스의 성능이 좋지는 않지만 의외로 예능 파티 수준의 아주 모자란 성능을 보여주지는 않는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형상의 경우에는 어차피 배포 캐릭터이기 때문에 제가 딱히 왈가왈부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공명 같은 경우에는 카산드라랑 동일하게 세팅을 하시고 변조를 하실 분들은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누나를 이해해주지는 않는 친구기는 한데 운명의 장난인지 똑같은 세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의지 같은 경우에는 전용 의지가 따로 없기 때문에 고민이 조금 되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가 행동의 최종 술식을 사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세팅을 하면 되기 때문에 히사베스 네버엔딩을 쓰시든지 아니면은 심플하게 필요한 기록같이 깡공격력을 올려주는 의지, 혹은 마음의 방향이나 용감한 전진처럼 그냥 순수하게 데미지를 올려주는 이런 의지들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파티를 꾸리기가 조금 여의치 않아서 에치오랑 카산드라 알렉시오스를 분리해서 사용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카산드라를 암살자 트리를 찍어서 술식 딜러로 놓고 알렉시오스를 서브 딜러로 놓는 그런 느낌이 될 거기 때문에 에치오가 빠지는 요 파티에는 그냥 알렉시오스에게 에치오 의지를 주시면 됩니다. 알렉시오스가 요 의지를 100% 받아 먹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한테 알렉시오스 성능 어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까닭은 지금 이벤트로 배포된 3통찰권을 알렉시오스에게 주어도 되냐? 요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개인적인 결론은 알렉시오스에게 줘도 아깝지는 않겠다 정도입니다. 사실 5성급 캐릭터들끼리 비교했을 때는 알렉시오스가 거의 제일 좋은 수준의 <laughs> 포진을 해있기 때문에 이게 완전 top tier meta 파티를 생각을 했을 때에는 정상급 서포터들을 비집고 들어가기 어렵다 정도지, 그냥 순수한 딜량만 봤을 때에는 사실 5성, 4성 이런 캐릭터들이 비빌 정도는 또 절대 아니기 때문에 당장의 특수한 목적 때문에 콤블룸이나 네크롤로지스트를 먼저 키우고 싶다, 혹은 힐러가 너무너무 없어서 예니세이나 벌룬파티 혹은 바바라 같은 캐릭터를 키우고 싶다, 이런 게 아닌 이상 알렉시오스에게 투자를 해주셔서 손해가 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그리고 성능만 따진다면은 안 쓰게 될 확률이 높은 캐릭터긴 하지만 그런 부분은 어차피 5성급 캐릭터들 전반에 해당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6성급 캐릭터까지 사용할 수 있는 3통찰권이라면 고민을 좀 많이 해야겠지만 5성급밖에 사용할 수 없는 이상 그냥 알렉시오스에게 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정도면은 짧았지만 충분히 답변이 됐을 것 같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